이 음식은 사먹으면 사먹을수록 손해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쉬워서 일주일 내내 먹게 되는 다이어트 포케. 이것만 기억하세요. 양상추 밑둥 빼느라 고생하지 마세요. 가운데 줄기 부분을 손바닥으로 눌러 뚜둑 소리가 나면 밑둥이 쉽게 분리됩니다. 양상추를 씻어서 칼로 썰어 넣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썰어 넣고 오이 반 개만 깍둑 썰어 넣고 양파 4분의 1개 채 썰어 넣고 옥수수콘 3숟갈 넣고 현미곤약밥 3숟갈 넣어주세요. 초록색 아보카도 사자마자 드시지 마세요. 실온에서 3에서 5일 정도 후숙하여 표면이 옅은 갈색이 됐을 때 세로로 썰어서 비틀어준 다음 씨를 빼면 됩니다. 아보카도도 깍둑 썰어 넣어주세요. 생각보다 쉬운 포케소스, 진간장 2숟갈, 참기름 2숟갈, 알룰로스 2숟갈, 마요네즈 2숟갈, 식초 1숟갈 반, 간마늘 1숟갈, 깨 약간 갈아 넣고 후추 약간, 연겨자 반 숟갈 넣고 섞어주세요. 소스를 적당량 넣어줍니다. 이제 메인 재료를 넣으면 끝입니다. 월요일은 연어, 화요일은 볶은 새우, 수요일은 닭가슴살, 목요일은 크래미, 금요일은 참치. 너무 쉬워서 일주일 먹게 되는 다이어트 포케입니다. 참 쉽죠?